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바다낚시의 즐거움을 더하는 999피싱 스마트 입질 감지기로 짜릿한 손맛을 경험하세요. 원가 15,900원에서 44% 할인된 8,800원의 득템 찬스. 4위입니다. 폴리포츠 젠투 V3 입질 감지기로 짜릿한 손맛을 경험하세요. 신형 원투낚시에 최적화된 릴대 끝보기 전자케미 2개가 28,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낚시의 즐거움을 더해줄 특별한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스탠드어신 감지기 2세트, 블루와 그린. 야간 낚시의 즐거움을 더해줄 필수템이 단돈 9,900원. 어둠 속에서도 찌 움직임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낚시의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어신기 입질 감지기 3개 세트. 원투낚시 끝보기로 톡톡 입질을 놓치지 마세요. 스마트 변색 기능과 CR-425 배터리 5개 포함. 지금 바로 9,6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바다낚시의 즐거움을 더해줄 스마트 입질 감지기가 단돈 9,800원. 원투낚시의 짜릿함을 놓치지 않도록 릴대 끝에서 확실하게 알려줍니다. 전자케미와 함께 더욱 즐거운 낚시를